수능 시험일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쉼없이 앞만 보고 달려온 수험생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그간 힘겨운 시간 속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 주셔서 정말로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계룡시의 미래입니다. 그동안 고생하신 만큼 좋은 성과 기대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시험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온 여러분들에게 응원의 마음을 담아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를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공부해 오신 수험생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 달려온 만큼 모든 수험생 여러분이 빛나는 결과를 얻기를 기원합니다.
계룡시의회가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